베트남 사람이랑 전혀 생각을 못 하겠는데.
진짜?
네, 진짜 전혀 생각, 지금 아, 계속 다시 봐도 모르겠어요, 진짜.
어, 그냥 좀 양에 대한 상처가 치유돼? <laughs> 그것 때문에 공황장애 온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런 줄 알면 어떡해요, 사람들이.
아니야?
아직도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만 좀 하세요, 제발. <laughs>
<laughs>
이거. 이게 cái này. 볶음밥 먹어요?
볶음밥 좋지.
Cho em cơm chiên cá mặn. Chỉ cho em một chai soju, hai Tiger.
Mình có dùng bia thì mình uống Sài Gòn ủng hộ chị em luôn. Bên em có Sài Gòn yêu chị gọi Tiger.
Tụi em ăn không muốn mà.
Không.
Bên em có dòng Sài Gòn chiêu này nữa.
맛없어요.
<laughs> 이거 한국 사람들한테 은근히 인기 많은데 바로 맛없다고 해버리네.
어.
Bên em cái dòng Sài Gòn chiêu này nó cũng dễ uống đó chị.
이거
Không, em thích uống Tiger. 먹고 싶어요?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어, 그럼, 그럼
<laughs>
아, 전 안 먹어요.
나도 안 먹어.
전에 먹어봤는데 엄청 맛없어요.
창과 방패의 대결. 여긴 어떻게든 팔려고 하고 여긴 어떻게든 안 먹는다 그러고.
어? 아, 전 참이슬 처음처럼 좋아요.
아,
홀로 알아요? 오빠 다른 소주
다른 소주 뭐 있어요?
참이슬 처음처럼.
노란색?
아, 진로
노란색?
어, 진로.
진로? 진로?
새로.
어, 알아.
요즘
어, 하얀색.
하얀색 맞아요? 못 먹어.
못 먹어요?
어, 이거 나 먹을 때 또 했어.
응. 왜요?
더했어.
또 한 것 같아.
<laughs>
어, 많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많이, 많이 해요. 많이 하면 맛있어요. 전 조금만 해도 돼요? <laughs>
<laughs>
똑같아 하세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더, 더 많이 했어, 더 많이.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걸 줘.
<laughs>
<laughs>
왜, 왜, 왜? <laughs> 아니.
오케이. 맛있겠구만. 음식이 되게 빨리 나온다 여기. 음, 이건 내가 안 좋아하는 거니까 글로 가고. 매운 거 잘 먹어요?
어, 잘 먹어요.
잘 먹는 거.
오, 진짜?
응. 나 예전에 못 먹어요. 근데 전 남친한테서 조금 조금 매운맛 먹고 먹고 지금 잘 먹어요.
전 남친?
응.
전 남친 한국?
네.
불닭볶음면.
이거 뭐야?
어?
불닭볶음면 몰라. <laughs>
<laughs> 라면, 라면.
이건 뭐예요? 라면?
매운 라면.
어, 먹을 수 있어요. 이거 검은색?
어, 검은색 맞아.
어, 어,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신라면도 잘 먹어요.
와, 씨. <laughs> 고추 달라니까. <laughs> 주방에 있는 거 다 준 거 아니야? <laughs> 많이 줬다. 좋아, 좋아. 나 고추 좋아. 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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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나도 줘.
좋아? 어.
나도 달래요.
<laughs> 너도 줘야지.
안녕.
야.
맛있어요?
네. 시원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어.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잘 안 먹어.
음. 원, 원.
짠 줘.
나 이거 얼음 되게 더럽던데?
어.
나 그냥 먹을게. 아, 나 순간 얼음에 되게 더러운 거 봤어.
그래요?
어.
어, 우리 먹고 있는데?
<laughs> 미안. 나 방금 봤어. <laughs> 나 못 먹겠다. 짠.
안녕.
요.
소주만, 소주 많이 맞아요?
어? 소주 먹, 음, 바꿔서 먹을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됐어요.
됐어요.
자꾸 의심을 하시네. 좀 더 맛있게 그러면.
나도 짠.
어우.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건 뭔지 모르겠는 게 나왔다.
어, 이거 맛 있어요.
자, 절로. 어, 이거 닭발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손, 손 씻었어요. 이것도 먹을래요? 이건 제가 먹을게요.
짠해.
짠.
음, 맛있네.
<laughs> 맛있네.
오빠 이거 먹어, 오빠.
이거 먹어보라고요?
어.
어, 닭발 진짜 맛있다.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해요? 어, 템포가 엄청 빠르신데요, 근데?
저는 이거 좋아해요.
이거?
어.
옥수수인가? 옥수수? 맞아요? 옥수수?
이거 이름 옥수수. 옥수수.
응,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응.
콘.
선, 선.
응.
닭발 맛있어?
이거,
처음 먹어봐?
아, 좀 먹어요?
이거, 이거. 쩐가능 처음 먹어봐요.
저 전에 강아지 미용실 저쪽 그래요.
아,
저쪽? 몰라, 몰라.
아, 뭐라요?
어.
베트남 음식이 구이, 구이 종류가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껌승도 그렇고 숯불, 숯불구이 이런 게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숯불로 만든 게 맛있어.
네.
쌀국수 좋아해요.
음.
볶은 부빙에서.
부빙?
근데 거기는 외국인들만 가는 데인데?
맞아요.
음.
근데 진짜 유럽 사람처럼 생겼어요.
고마워. 쌀국수 어디 자주 와요?
나 쌀국수? 나는 저기 여기 근처 썬애비뉴 남붕이라고 내가 좋아하는 데 있어. 맨날 가 거기. 그지?
이십사? 이십사 맞아요?
몰라?
오빠 진짜 스물여섯?
<laughs>
아까 신분증 봤잖아요. 신분증 봤잖아요.
아직 안 믿어요.
음, 저 진짜 그 정도예요?
어. 근데 진짜 스물여섯처럼 보이진 않아.
수염 깎아도?
어.
수염 깎아도?
어.
그리고 신분증 사진 볼 때 이거 있잖아.
Prisoner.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영어 영어 뭐예요?
Pri, prisoner. Looks like prisoner.
어.
근데 멋있다고?
<laughs> 어.
근데 멋있다고?
So cool.
So cool?
어.
취향이 좀 이상하신데요?
<laughs>
범죄자 취향인가 봐요. 그러면 혼자는 술 안 마셔요? 술 혼자는 안 마셔요?
있어요. 나 혼자 술 먹을 때 콕테일 먹어요.
아, 칵테일.
어.
조금?
마음대로.
많이?
나, 나 보, 보고 있어요.
조금 많이. <laughs> 네.
베트남에서 얼마 요- 됐어요?
어.
다섯 달?
다섯 달?
네 달, 다섯 달?
달? 진짜?
왜요? 왜?
아니, 베트남어 잘해요. 발로, 발로.
잘 따라해요. 따라하는 걸 잘해서.
오빠는
나는 십 년. <laughs> 나 십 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이런데.
안 돼.
그 맞아? <laughs> 목탁이야?
Anh cho em xin thêm khăn nhiêu nha. 됐어요, 오빠.
됐어요, 오빠.
이게 보세요.
더 하지 마.
<laughs> 하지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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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이게, 이게 조금 탄 거. 이게 조금.
아, 조금?
응.
아, 근데 내 잔 맞아요?
아니야, 이게, 이게.
아, 이거?
짠. 아니요.
어.
세요? 세? 맥주 좀 더 타시게 그러면.
맛 없어요?
먹었어.
별로?
먹었어.
별로?
몰라.
<laughs>
여기서 어떤 걸 제일 좋아요?
여자?
아니, <laughs> 여기서 어떤 걸 제일 좋아요?
여기서. 여기서.
몰라요.
아.
<laughs>
<laughs>
뭐라 뭐라고
안녕.
아, 서른네 살은 진짜 아니지 않아요?
선한테 계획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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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laughs>
<laughs> 어?
몰라.
어?
<laughs>
몰라.
몰라.
아,